뇌파 젤을 사용하는 뇌파 캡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지금 뇌파 젤을 사용한 캡입니다. 전극을 살펴보면 보시면 전극에 약간의 안에 보면 홀이 있습니다. 요 안에 뇌파 젤을 채워서 뇌파를 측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뇌파 캡을 착용하고 요 전극에 요 각 전극마다에 뇌파 젤을 삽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뇌파 젤은 저희는 지금 electrode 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젤 같은 경우에는 뇌파 전극에 넣으면 보시면 이게 뇌파 젤입니다. 요대로 그대로 요 위치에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뇌파 젤이 머리 사이를 뚫고 들어가서 우리 내피에 잘 이 접촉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약간의 흔들림으로 인해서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런 뇌파 젤이 어느 밑으로 흐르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 자리에 계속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뇌파 젤을 사용하는 지금 이 캡의 큰 장점은 보시는 바와 같이 뇌파 젤이 그대로 그 자리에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뇌파 젤이 그대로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약간의 뇌파 전극에 아니면 우리 머리가 흔들림에 따라서 이 뇌파 젤이 어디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뇌파 채, 뇌파 젤을 사용할 경우에는 요 안에 안정적으로 뇌파 젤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약간의 움직임이 있어도 그 자리에 고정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아티팩트를 줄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요 자리에 그대로 있고 액체이기 때문에 전도가 잘 됩니다. 그래서 임피던스가 오 이상 저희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전문적으로 임상시험이나 아니면 정확한 뇌파 데이터 그리고 연구 논문을 발표할 때는 오 이하의 임피던스를 내려서 그래서 뇌파를 측정해야 그래야 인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오 이하 그리고 임피던스를 최대한 낮춰서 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합니다. 뇌파 젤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요 뇌파 젤을 사용해서 사용한 뇌파 데이터는 굉장히 클린하고 그리고 깨끗하고 우리가 객관적으로 우리가 신뢰성 있는 뇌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뇌파 젤을 사용하기 때문에 머리에 이런 젤이 묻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측정한 후에 머리에 묻어서 이거를 닦아줘야 하는 그러한 불편함이 있지만 우리가 정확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을 때에는 뇌파 젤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좋은 뇌파를 그리고 정확한 객관적인 평가를 원하신다면 뇌파 젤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